공삼육사 번 설명하겠습니다. P는 삼이고요. Q는 A제곱 마이너스 일 B고요. R은 A, A, B입니다. 자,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P가 Q형이 되니 둘 중에 하나가 삼이 돼야 돼요. 이게 이제 기역입니다. 이렇게 좀 복잡할 수 있어요. 그러면 A가 어떻게 되냐면 A가 뿔마 이가 돼요. 그래서 A가 이일 때를 이렇게 적었어요. 적었고요. 그리고 얘네가 또 뭐라 그랬냐면 R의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또 P가 R에 포함이 돼야 돼요. R에 포함이 돼야 된다. 둘 다. 그래서 얘 두 개의 조건이고 이 두 개의 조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P가 R에 포함이 돼야 되니 어? 삼이 여기 포함이 돼야 되니 이비가 삼이 돼야 되죠. 그래서 B는 이분의 삼입니다. 지금 순서상이 A는 이고 B는 이분의 삼 하나 나왔어요. 마찬가지로 요게 여기에 포함이 돼야 되니 B는 여기가 삼이 돼야 돼요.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에요. 마이너스 때 이렇게 또 하나씩 나왔어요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삼이 요거 했었잖아요. 삼이 B인 경우, 삼이 B인 경우 그래서 또 이렇게 세웠어요. 됐죠? 요거는 만족시키고 P가 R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A가 뭐야? 삼인 경우랑 A가 일인 경우 있어요. 그래서 해당되는 거를 다 만족시키는지 확인을 했고요. 그래서 삼일 때 삼이고 삼일 때 일이에요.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구했어요. 그 중에 최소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 이게 순서상 이게 네, 네 가지가 두 개가 짝을 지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답이 돼서 답이 오 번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필기하고 화면 멈추세요.